벡터 공간이 있습니다. 브이원, 브이투 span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벡터의 직교 여공간은 각각의 기저와 수직인 벡터가 기저인 공간입니다. 매트릭스 A, 보이시는 A의 열 공간에 대한 직교 여공간을 구하시오. 처음으로 해야 될 것은 column space를 구하는 겁니다. column space를 한번 구하는 것은 쉽지 않습, 어, 어렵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직교 여공간을 구할 것입니다. 직교 여공간의 어, 한 일반적인 원소 x에 대해서 x와 w, column space의 원소는 직교합니다. dot product가 영입니다. 그 말은 그 원소 x에다가 기저 벡터를 곱하면, dot product 하면 영이라는 뜻입니다. 이로써 에이비씨에 대해서 해를 구할 수 있는데 그 해는 다음과 같이 span으로 표현되는 직선입니다. 중요한 성질이기 동시에 우리가 증명하고자 하는 법칙입니다. 매트릭스 A의 null space란 에이엑스는 영이 되게 하는 모든 x의 집합입니다. 삼 곱하기 삼 매트릭스를 예로 들자면 에이엑스는 영을 만족시키는 모든 x 값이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벡터 방정식을 만족하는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가 됩니다. 어, row space of A의 직교 여공간은 일단 row space of A를 구하겠습니다. 그건 row로 이루어진 row로 span해서 생기는 어떤 space를 가로 space, 가로 벡터 space, 행 벡터 space를 의미하는데요. 실제로 row 원, row 투, row 쓰리를 실수에 대해서 span해 보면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이것과 dot product를 해서 영, 직교, 수직이 되게 하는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 이것은 곧 다음 벡터 방정식을 만족하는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와 결과가 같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결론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이 결론은 앞으로 매우 유용한 성질이 될 것입니다.
아까 직교 여공간의 정의를 이용해서 풀었던 문제를 방금 전에 성질을 이용해서도 풀 수 있습니다. Column space of A의 직교 여공간은 null space of 에이티. 그러면 null space of 그 A transpose를 한 다음에 이것의 null space를 구합니다. 그러면 네, 자유변수 설정해주고요. 그러면 null space가 나오는데 결과가 동일합니다.